쓴 거 아닙니까? 저 텔도.
메자이?
메자이? 어디요?
책을 읽어요. 파워 오브 이블!
카르마. 에스케이텔레콤을 상대로?
책을 읽어요? 이거는 에스케이티가 네.
야, 네.
이겨야 됩니다.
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. 책이 나옵니다.
Get a chance to push the lane out and
일단 메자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. 그러니까 메자이를 샀을 때 제가 막 되게 놀랐던 이유는, 메자이 막 이랬던 이유는, 이겨야 된다고 했던 이유는, 메자이를 원래 이론상으로 봤을 때 그냥 스노우볼을 굴리기 위해서, 그러니까 진짜 템빨이 잘 받으니까 내가 안 죽으면 좋은 아이템이잖아요. 그러니까 산다고 그냥 얘기할 수도 있어. 그래. 그것도 맞아요. 옛날에 막 잔나 메자이 사고 돌아다녔잖아요, 서포트. 근데 음, 조금 더 다른 관점에서 얘기하면, 이게 진짜로 빡빡한 상황이면 메자이를 사는 게 좀 힘들긴 해. 제가 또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. 그러니까 이게 돈을 한번 따져봐야 되는데, 지금 원래 카르마가 모자를 갈라 그랬잖아요. 카르마가 저 아이템 상태에서 모자를 가려면 저게 지금 쓸큰지랑 저 지팡이에다가 데켓 가려면 지금 돈이 하여튼 한 천칠백 원대인가? 뭐 이 정도 있어야 될 것, 이, 이, 이 정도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, 대충. 근데 저 인장에서 메자이로 업그레이드 하려면 천 얼마였는데 천오십이었나? 하여튼 이 정도예요. 그러니까 데캡을 한 방에 뽑을 돈은 없었겠지. 아마 그거였던 것 같아요. 데캡 뽑을 돈은 없고 메자이 업그레이드 할 돈은 있다. 그리고 우리가 지금 좀 유리하기도 하고 내가 카르마고 내가 웬만하면 안 죽으니까 여기서 메자이 가는 거 괜찮다. 이거에 대해서 저도 부정하진 않아요. 어, 그럴 수 있다. 근데 분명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그 시기예요. 예. 조금 그 시기에 그 메자이가 가지는 어떤 상징성이 조금 그렇습니다. 제가 선수할 때도 좀 메자이 보면 약간 게임하면서 약간 빡 돌았거든요. <laughs> 이게 약간 굉장히 그 상대를 약간 도발하는 효과가 있어서, 아, 갑자기 내가 그 선수 때로 돌아간 느낌을 받았어 갑자기. 아, 매, 난 저는 진짜 선수 때 메자이 보면은 너무 열받았거든. 이기자, 무조건 이겨야 된다, 약간 이런 게 있어. 메자이를 사? 감히? 안 죽을 사, 안 죽을 자신 있다고? 약간 이런 거 있잖아. 근데 뭐 그래서 메자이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요. 메자이를 산 게 무슨 뭐 말도 안 되는 허세였다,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. 충분히 이론상으로 타당성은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단지 당하는 입장에선 열받는다.